뽄제이할매는 오늘 집밥 카레를 만들 건데요. 카레는 카레 판매하는 포장 봉투에 레시피가 나와 있어서 그대로 만들면 되지만 뽄제이 할매만의 집밥 카레는 뭔가 좀 달라요. 완두콩과 파프리카를 더 넣어서 아주 색도 곱고 맛도 좋고 영양도 좋은 그런 카레 소스를 만들어요. 뽄제이 할매표 카레 소스 한번 따라해 보세요. 카레소스 사, 육 인분을 만들려면 고기가 이백오십 그램 정도가 필요하고요. 고기는 쇠고기나 돼지고기 둘 중에 아무거나 써도 좋고요. 뽄제이 할매는 쇠고기 중에서 기름기가 없는 홍두깨살을 준비했어요. 이런 식으로 일 센티미터 정도의 길이로 깍둑 썰기를 해서 핏물을 좀 빼줄 거예요. 그래서 밀폐통에 키친타올을 깔고 뚜껑을 잘 닫아서 냉장고에 두고 핏물을 미리 좀 빼준 다음에 카레 소스를 만들 거예요. 카레 소스 사, 육 인분에 들어갈 재료인데요. 덩어리 카레 백이십 그램, 양파 이백 그램, 당근 백 그램, 감자 이백 그램, 고기 이백오십 그램, 파프리카는 백 그램을 준비했는데요. 뽄제이 할매가 미리 썰어서 냉동실에 두었던 걸 꺼내 쓰는 거예요. 그리고 이 완두콩도 뽄제이 할매가 봄에 까서 냉동실에 두었던 건데 백 그램을 준비했어요. 그리고 생수는 네 컵 팔백 밀리리터를 준비했어요. 준비된 야채들을 썰어 볼 건데요. 고기와 이런 파프리카 모양처럼 약 일 센티미터 정도의 큐빅 모양으로 썰어 줄 거예요. 재료들 다 손질했는데요. 이 중에 완두콩과 감자는 따로 한번 삶아서 익히거나 전분기를 빼준 다음에 카레 소스에다가 넣어줄 거예요. 물 오백 밀리리터를 냄비에 담고 천일염을 반 큰술 정도 넣고 끓어오르면 먼저 완두콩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오 분쯤 끓이다가 감자를 넣고 삼 분만 더 끓인 다음에 찬물에 건져 헹궈 줄 거예요. 완두콩은 파랗게 삶아지고 감자는 전분기가 빠졌어요. 이제는 찬물에 건질 거예요.
버터가 녹으면 먼저 양파를 엮어 볶아주세요. 그리고 당근도 넣어줄 거예요. 아까 삶아놓은 감자와 완두콩도 넣어주세요. 그런 다음 고기도 넣고 같이 볶아줄 건데요. 아까 준비한 파프리카는 지금 넣으면 뭉그러지기 때문에 나중에 이어줄 거예요. 고기 표면이 익으면 물을 붓고 끓여주는데요. 끓어오르면 불을 약간 줄이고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끓여줄 거고요. 그리고 뚜껑은 반쯤 열어놓은 채로 끓여줄 거예요. 뽄제이할매는 완두콩과 감자를 한번 삶아서 다시 끓여주기 때문에 십 분 정도만 끓여준 거예요. 그리고 이제는 불을 끄고 카레를 이어서 저어줄 거예요. 카레가 다 풀어지면 이때 준비된 파프리카를 넣어줄 거예요. 그리고 이제는 저어주면서 조금 약한 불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더 끓여서 완성할 거예요. 완두콩과 파프리카 색이 어우러져서 아주 색도 예쁘고 맛도 좋고 영양도 좋은 그런 카레 소스가 완성이 되었어요. 이제는 잡곡밥에다가 끼얹어서 아주 맛있게 먹을 거예요. 뽄제이할매는 카레라이스도 흰밥을 하지 않고 이렇게 평소에 먹는 잡곡밥으로 카레라이스를 해요. 맛도 좋고 색도 이쁘고 건강에도 좋은 잡곡밥 카레라이스 많이 드시고 건강하세요.